흙으로 사람이나 동물을 형상화해 만든 작품 토우. 미소 가득 사랑스러운 토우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특별한 수업이 열렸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미소를 빚다 보면은 여러 사람들이 기쁨의 미소, 환한 미소, 여러 가지 미소를 짓고 굉장히 만족하시, 만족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저, 여기 오시는 분들이 그 미소를 빚으면서 어, 행복한 미소, 어, 정말 긍정적인 미소, 그런 미소를 빚기를 바라면서 이런 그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고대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했다는 토우. 그 역사부터 토우를 빚는 노하우까지. 선생님으로부터 듣고 배웠으니 이제 직접 토우를 빚어볼까요? 흙을 한 덩이씩 보기 좋게 나누어주고 인형의 머리 부분을 빚어보기도 하는데요. 오늘 수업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인형의 얼굴부터 여기저기 동그랗게 동그랗게 성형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머리카락을 붙여서 다양한 도구로 각양각색의 헤어스타일을 성형 중인 학생들.
흙 도장으로, 흙 도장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을 다 찍어주시면 정말 예쁠 것 같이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선생님이 전해준 노하우가 더해지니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얼굴이 탄생되어 갑니다.
어, 어렸을 때 흙장난 하던 생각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생각으로는 잘할 것 같은데 실제로는 잘 안 되네요. 예. 이제 뭐 처음이니까 그렇지만 끝날 때쯤 되면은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분이 많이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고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 제 모습하고 비슷한 것 같아서 어, 좀 이렇게 귀엽게 많이 만들어 보려고 <laughs> 하고 있어요. 잘 안 돼요. <laughs>
정성 어린 마음으로 흙을 빚어 탄생시킨 그 마음만큼은 결코 작지 않은 꼬마 토우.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국립광주박물관에는 고대시대 토우를 새롭게 만날 수 있는 수업 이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박물관이다 보니까 어, 대상을 확대해서 모든 대상 누구나를 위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특수계층까지 모두 다 포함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어, 개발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박물관과 함께 우리 역사의 즐거움을 재발견해보고 싶다면 박물관으로 나들이 오세요.